나란히 누워요. 이렇게 누워요. 눕는데 내 골반이 어깨 라인에 이렇게. 그리고 상대방 골반이 내 어깨 이렇게 경계하고, 그리고 한 손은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엉덩이 감싸 안고 왼손으로 내 얼굴 옆에 있는 다리 있죠? 여기 이렇게 잡아요. 뒷무릎에 대고 왼손 됐으면 왼손을 쭉 밀어주고 왼쪽 발바닥으로 뒷다리를 이렇게 눌러요. 이렇게 눌러요. 발바닥으로. 그러면 왼손 놓고 오른발을 이 다리에다가 발장을 댈 거예요. 그래서 이게 쭉 눌러. 누르면서 엉덩이를 이렇게 같이 밀어줘요. 이렇게 양손으로 이렇게 밀어주고 오른발이 안으로 들어가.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면 바로 왼발을 딱 흘러내리면서 발등으로 발등 걸어. 이렇게. 그리고 왼쪽 발도 오른발도 다 걸어. 이렇게 둘 다 이렇게 발등 걸어주면 돼요. 걸어주고 쭉 눌러줘요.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눌러줘. 그럼 엉덩이 계속 들릴 거예요. 이렇게 들리면 오른손 뒷덜미, 왼손 골반. 왼발 잡자마자 왼발 짚고 등으로 이렇게 굴려서 등으로 가면 돼요. 이렇게 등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란히 누워요. 내 엉덩이랑 어깨랑 이렇게 만나게. 그리고 오른손은 엉덩이를 끌어안고 왼손으로 발을 이렇게 밀어요. 밀어주고 왼발도 같이 밀어줘. 이렇게 밀면서 오른발이 가랭이 안으로 들어가. 이렇게 들어가서 둘 다 발등으로 정강이 앞쪽으로 걸어요. 발등으로 둘 다 정강이 앞에 걸어요. 걸어주고 아래쪽으로 땅에 떨어질 때까지 눌러요. 그리고 양손은 이쪽 골반 엉덩이를 밀어줘요. 이렇게 같이 밀어줘요. 이렇게. 그래서 엉덩이 들리게 이렇게. 여기에서 이렇게 들리게. 들리면 왼손 골반, 오른손 뒷덜미 이렇게 잡아주고 왼발 짚고 오른손 팔꿈치 짚고 등으로 가면서 백 잡으면 돼요. 이렇게 나란히 눕고 엉덩이 끌어안아. 자, 왼손으로 내 얼굴 옆에 있는 다리 이렇게 밀어줘요. 밀어주고 왼발도 같이 밀어. 왼손하고 왼발 같이 밀어서 얼굴 쪽으로 밀어주면서 오른발이 가랭이 안에 이렇게 들어가. 이렇게 가랭이 안쪽에 들어가서 양쪽 발등으로 정강이를 걸어요. 양쪽 발등으로 정강이 걸면 같이 땅에 닿을 때까지 이렇게 눌러요. 발이랑 상대방 발이 땅에 닿을 때까지 이렇게 눌러줘요. 눌러줬으면 골반 뒷덜미 잡고 팔꿈치 짚고 발 짚고 등으로 가요. 이렇게 굴리면서 등으로 가서 백 컨트롤 이렇게 가시면 돼요. 이렇게. 예, 이거 아주 푸시업 다 돼. 자, 이거 보세요. 이제 이 측면에서 방금 나란히 누웠죠. 이제 측면에서 이렇게 겨드랑이 끼고 뒤교늘기 이렇게 이쪽으로 쳐다봐요. 이렇게 이쪽 하체 쪽을 쳐다보면 돼요. 그다음 이 다리 지금 왼손 여기 옆구리에 대고 오른손 이쪽 다리 잡으세요. 옆구리 된 쪽 다리 잡아. 나한테 당겨. 당겨서 왼발을 이 다리에 걸 거예요. 근데 무릎을 살짝 꿇어주면서 이렇게 꿇어주면서 발등 여기다 걸어. 이렇게 꼬아요. 발등 꼬아.
꼬고 이게 손 짚고 일어나, 이렇게 손 짚고 일어나, 이렇게 꼬고. 자, 오른손으로 이 다리 놓고 아래쪽 다리 오금을 잡아요. 이렇게 오금 잡고 왼손으로 오금 잡고 있는 엉덩이 끌어안아. 이렇게 왼손이 다시 팔꿈치 보면서 끌어안아. 이렇게 같이 잡는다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오른발이 땅을 밀면서 왼쪽 어깨를 굴러. 이렇게 구르면서 오른발로 여기 걸어. 이렇게 발등을 걸어. 보시면 발등이 계속 여기 걸려있죠. 이렇게 걸려있어. 이게 풀리면 안 돼요. 이게 풀리면 안 돼. 이렇게. 이게 여기에 이렇게 걸려야 돼. 이렇게. 이렇게. 뒷무릎이 걸려야지. 정강이 걸리면 안 걸려요. 이렇게. 여기 뒷무릎에서 여기 걸려. 이렇게 걸려. 그리고 이 발로 여기 눌러주면, 얼굴 쪽으로 눌러주면 엉덩이 다시 또 뜰 거야. 아까랑 똑같아. 같은 포지션에서. 그러면 골반하고 뒷덜미 잡고 일어나서 등으로 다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나란히 눕고요. 눕고 여기 잡아줘. 이렇게. 여기 잡고 당겨. 이 다리만 당기면 돼요. 이 다리. 이 다리를 왼쪽 다리 힘들어 당겨서 여기 걸어. 이렇게 걸면서 이게 안 걸리죠? 이제 무릎 꿇면서 일어나면 돼요. 손 짚고. 그래서 발등이 걸려. 이렇게. 그 다음 여기 뒷무릎 잡고 아래쪽 뒷무릎 잡고 엉덩이 끌어안으면서 굴러. 다시 걸고 눌러주고 뒷덜미랑 골반 잡고 다시 백 컨트롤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top에서 등으로 가는 거예요. 다리 당기고 이 발 걸릴 수 있게 손 짚고 이 다리 무릎 꿇어요. 무릎 꿇어주면서 발등을 여기다 걸어주려고 그래. 그 다음 여기 뒷무릎 잡고 이 손 놓고 반대 뒷무릎 잡아요. 그 다음 이 손이 뒷무릎 쪽으로 가면서 엉덩이 끌어안고 굴러. 발 짚고 밀어주면 엉덩이 들어져. 이렇게. 이렇게 엉덩이를 누르면 틀려요. 그 다음 뒷덜미 잡고 골반 잡고 팔꿈치 짚고 일어나. 발 짚고 등 쪽으로 가까이 가. 얼굴 쪽으로 가까이 가서 자, 시작. <laughs> 이제 turtle 상황이에요. 이제 무릎 올리고. 자, 이렇게 볼 때 다리 하나만 여기다 발짱 이렇게 빼. 대부분 이렇게 백 잡으려고 할 때 이렇게 되죠. 백 잡으려고 할 때. 그죠? 백 잡는데 이분이 백 잡으려고 했더니 이렇게 이쪽으로 굴러. 이렇게 구르면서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죠. 다리 하나 훅을 넣고 이 다리도 넣으면 백 포인트 3초 동안 있으면 백 포인트 4점 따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손을 이렇게 바꿔. 이제 안전벨트 그립에서 허리로 가는 거 이렇게 허리로 이렇게 허리 쪽으로 이렇게 허리 끌어안아. 자, 끌어안고. 자, 왼발은 여기 훅이 딱 이렇게 걸리게 이렇게 걸리고. 자, 오른손으로 이 발목을 나한테 당겨 이렇게. 이렇게 당겨. 당겨주고 몸을 이쪽으로 밀어. 이쪽으로. 옆으로 직각으로 미는 게 아니라 대각선으로. 이렇게 대각선, 약간 대각선, 이렇게 대각선, 이렇게 대각선 밀면 돼요. 대각선 밀면서 왼쪽 어깨로 대고 굴러. 그러면 눕힌 상태에서 백을 캐치할 수 있어. 터틀한 상태가 아니라. 터틀한 상태에서 백을 한쪽 훅을 놓고 잡으려고 하면 엉덩이 높게 들어오지. 떨어질 수도 있고, 올라탔다가 엉덩이 높게 앞으로 떨어질 수 있고, 이런 상황들이 생겨. 그래서 아예 눕힌 상태에서 굴려서 눕힌 상태에서 백을 잡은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하체 쪽으로 여기 허리를 감아. 이발 짚고 발등 대고 이 무릎을 꿇어. 이렇게 무릎을 꿇어서 골반으로 올라타요. 허리가 아니라 등 쪽이 아니라 골반, 엉덩이 쪽으로. 이렇게 엉덩이 쪽으로 이렇게. 그래갖고 발목을 나한테 당겨. 이걸 들어 올린 다음에 나한테 당겨. 이렇게 들어 올리고 당기고 이 엉덩방아 치게 밀어줘. 이렇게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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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대고 롤. 그래서 똑같이 방금 똑같이 포지션 됐죠? 그리고 엉덩이가 내 배꼽에 실렸어. 이 엉덩이가 지금 이렇게 가슴이 아니라 가슴으로 올라올수록 다리가 훅이 안 걸려. 이렇게 돼. 엉덩이 쓸수록 다리 훅이 잘 걸려. 그래서 등이랑 어깨 캐치해서 백 포인트, 백으로 가시면 돼요. 다리를 훅을 이렇게 걸고 허리를 끌어안아. 자, 이발 짚고 이렇게 일어나면서 무릎을 꿇어요. 무릎 꿇어. 이렇게. 둘 다 무릎을 딱딱 꿇어. 그다음에 이 오른손으로 발목 캐치해서 들어 올린 다음 나한테 당겨. 이렇게. 그다음 몸으로 밀면서 왼쪽 어깨로 굴러야 돼. 허리 잡고 있는 어깨. 구르자마자 다리를 왜? 이 다리를 아래쪽으로 스윙하면 몸이 엉덩이에 떨어져. 이렇게 밀어주고 등 돌릴 때 백 캐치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자, 굴러 굴러 백. 굴러 굴러.